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6월 15일 목요일입니다. 저녁 8시 8분을 지나가고 있네요. 식사는 하셨습니까? 좀 이제 저녁에는 아무래도 시간이 있으니까 좀 여유롭게 좀 제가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. 아침에는 막 빨리 찍어드려야 되니까 한 분이라도 더 좀, 그죠? 이런 시간에 좀 보시게 하기 위해서 또 부지런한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. 저처럼. 그죠? <clears throat> 주식이든 뭐든 저는 성공의 비결이 이제 보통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형태가 있거든요. 하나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, 그죠? 그리고 하나는 또 뭡니까? 성실함. 이 두 개에다가 어디에다가 더 비중을 둘 거냐 하면은 저는 인간은 한계가 있잖아, 그죠? 있기 때문에 그 재능이라는 거는 뭐 IQ가 뭐 멘사에 가입되고 어쩔 정도라 하더라도 노력하면은 저는 다 극복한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성실한 부분에 더 이렇게 좀 부등호를 이렇게 주고 싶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주식 이 뭡니까 리딩을 할 때 정말 일찍 탁 들어오셔가지고, 물론 이제 사정에 의해서 직장인이니까 또 그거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직장인이 아니면서 전업 투자하면서 항상 1등으로 탁탁 돌아가지고 딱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. 제가 유심히 본다고. 그때 제가 이제 뭘 느끼느냐면은, 아, 저분은 반드시 언젠가는 성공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 왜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실패를 했나? 그 첫 번째 요인이 뭐냐면 저는 성실하지 않은데 거기다가 포커스를 두고 싶다는 거죠. 왜냐? 자, 보세요. 이 주식이라는 것을 지금 과거의 80년대 주식하고는 다릅니다. 그때는 우리가 이제 어떤 기술적인 흐름을 보고 사두고, 그죠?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분석하는 부분들이 있잖아. 그죠? 해두고 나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지만은 지금은 전혀 아닙니다. 지금은 투잡을 할 때, 그죠? 뭐 저 같은 전문가에게, 그죠? 오늘 어떤 종목을 사면 좋겠습니까? 이렇게 딱딱 집어줘서 그렇게 수익을 내는 구조하고, 스스로가 만약에 하려면은 정말 8시부터 마치는 3시 반 그 이후 6시까지를 이 모니터 앞에서 탁 지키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봐야 된다는 거죠. 근데 대부분 주식 투자하시는 분은 어떠냐면은 그냥 주식을 사놓고 관리도 하지 않고 자기 볼일 다 보고 맛있는 거 사 먹고 뭐 다니면서 즐겁게 지내고 와가지고 뚜껑 열어가고 또 보니까 주가가 빠져 있어. 당연히 빠져 있지요. 당연하죠. 예.
그러면서 관리하지 않아 놓고 자기들이 주식 투자를 해서 뭐 망했다, 그죠? 뭐 투자했는데 그 주식을 탓하는 거예요. 주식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주식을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면은 대응할 때는 대응하고 관리할 때는 관리하고 추가 매수를 더 해야 될 때는 하고, 요렇게 어떤 방식이 있단 말이에요. 방식이. 오늘 제가 아침에 여기 올려드렸잖아요. 여기 올려드렸던 종목들 오늘 제가 세 꼭지 올려드렸잖아요. 여기서 제가 올려드린 것 중에서 우리는 딱 한 종목 했거든요. 한 종목 했는데 아니죠. 여기 올려드린 것 중에서 한 종목하고 강한 종목 한 종목. 여기 올려드렸던 종목 오늘 뭐 했습니까? 완전히 급등 나왔지 않나요? 마이너스에서 제가 오늘 마이너스에서 주워 담으세요. 오늘 압타머 사이버. 지금 제가 그때 요 밑에 분봉상으로 여기 보십시오. 밑에서 여기서 흘러내릴 때 그냥 막 쓸어 담아라. 그죠? 바로 막 이 파동 나와가지고 몇 프로 나왔습니까? 20% 넘게 나왔죠. 지금 보면은 몇 프로 나왔죠? 24% 나왔습니다. 대단하죠? 뭐 또 한 종목은 이제 우리가 이제 코세스, 이거 상한가 제가 잡아드렸거든요. 뭐 이것도 대박이고 거의 10% 넘게 나왔거든요. 두 개만 해도 오늘 거의 30%입니다. 제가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제가 그랬죠. 회원님들이 그냥 막 대표님 최고입니다, 짱입니다 막 이러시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특명을 내렸냐면은, 지금 유료 회원님들 방송 듣고 계시는 회원님들 두 분도 아니고 세 분도 아니고 딱 한 분씩 주식하시는 분 유료 방송으로 모시고 오라. 내가 그 특명을 내렸어요 오늘. 여러분만 돈 벌지 말고, 지금 사실 이 돈 벌기가 되게 힘들잖아요. 그럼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? 저는 여러분을 돈 벌게 해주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. 많이도 안 해요. 지금 딱 한 종목 보유하고 있어요. 그럼 무슨 종목 보유하고 있는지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또 참고가 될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. 딱 하나 들고 있어요. 하나. 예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한 분씩 회원을 모시고 오지 않으면, 내가 그러잖아요. 지금 내가 너무 힘들다. 내가 온몸이 젖어 있다. 지금 안 그러면 내가 저 산속으로 도망을 가야 된다. 내가 그랬어요. 예. 여러분들께서 제가 없이 내가 만약에 산속으로 도망가 버리면 여러분들 돈을 어떻게 벌 거냐, 어떻게 할 거냐 이랬더니 우리 회원님이 <laughs> 예, 지 쪼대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이 지 쪼대로라는 게 뭐냐면은, 우리 인간은 이 자동 조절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 몸에는. 우리 여러분들 그 교감신경, 부교감신경 들어보셨죠? 그죠? 하나가 이제 촉진하면 하나가 억제하고 이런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기능이 자기 마음대로 조절하지 못하고 하는 행위가 뭐냐? 지쪼대로란 말이에요. 지쪼대로. 그러면 지쪼대로 해갖고 수익이 나겠습니까? 안 나잖아요.
<laughs> 그럼 여러분들 이 유튜브도 못 보잖아요. 제가 없으면. 그러니까 빨리 <laughs> 이 수익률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. 이 유튜브 보면 다 있잖아요. 제가 이게 뭐 매일 이거 또 맨날 이야기하기 힘들어요. 이 힘든 게 아니라 우스워요, 이거. 제가 4월 8일부터 유튜브 찍을 때, 그죠? 주말에 들여가지고 그 3, 4일 만에 전부 나온 수익 아닙니까? 막 100%, 70%. 이건 유튜브에 그거 다 있으니까. 제가 오늘 월요일, 화요일 저점 잡으세요. 그러면 월요일, 화요일 저점 잡으면 수익률이 이래 컸잖아요. 제가 4월달, 5월달, 6월달까지 해줬잖아요. 이번 주에도 드렸잖아요. 이번 주에 드렸던 종목 또 바로 그날 하루 만에 뭐 거의 한 30% 가까이 급등했잖아요. 그리고 여기 드렸던 종목들도 어마어마하고 그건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고. 그래서 이 주식이라는 것은, 그죠? 이 그 어떤 뭐 그 과학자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주식이라는 거는 철학자가 하는 부분이다. 그래서 영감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, 영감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6월 12일 날 제2의 삼천리 조심할 종목 딱 4종목 드렸는데 수요일 날 전부 다 하한가 쳤잖아요. 요거 딱 4개 있잖아요. 4개. 요거. 그것도 뭐 거짓말입니까? 저 유튜브에 다 남아있는데. 딱 요, 저 동일산업 뭡니까? 동일금속 오늘 이제 거래정지돼 있지. 더 이상 하한가 치면은 가격이 완전 엉망이 되잖아요. 얘네들 뭐 삼천리다 서울가스 얘네들은 50만원짜리니까 뭐 때려가지고 뭐 10만원 만들지만은 얘네들은 뭐 비싼 가격이 아니니까 그래서 뭐 하한가 줄 하한가 해보십시오. 이건 뭐 말도 아니지. 동전 주식 돼버리고 막 이러니까 일단 뭡니까 금융감독원에서 약간 이제 좀 보수적으로 지금 그 뭘 취한 겁니까? 좀 이제 시장 그걸 취한 거죠, 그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도 여러분들께서 매일 하셔가지고 그 손절하고 그러는 것보다는 그 손절하는 그걸로 여기 뭡니까 유료 가입 해가지고 매일 돈을 벌면 오늘 회원님들 깜짝 놀랐다니까요. 최 마이너스 잡아갖고 24%까지 급등하니까 거기 뭐 10%만 먹어도 어딥니까? 마이너스 잡아가지고 대박이죠. 내가 오늘 물량을 실으라고 했거든요. 어떤 것들은 내가 물량을 실으라고 어떤 거는 실으라 뭐 이런 얘기를 안 한다고. 실으라 하는 거는 쉽단 말이에요. 쉬워. 그 제 방송을 이제 듣게 되면은 그런 뉘앙스를 읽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녁 시간에 제가 이제 그 아무래도 여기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잘 선별하셔가지고 트레이딩을 하면은 뭐 종목들 뭐 많이 줬죠. 그죠? 레몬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석경 AT도 최근에 석경 AT도 상한가 쳤고 레몬도 뭐 단기간에 뭐 40, 50% 막 올라가고 다 그랬잖아. 오늘까지. 그죠? 애경케미칼, 한농화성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. 이번 주에도. 그렇잖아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혼자서 하시기가 상당히 힘드신 부분들, 그런 분들은 언제든지 저 이데일리온 저기 유료 가입하시면 됩니다. 비용도 그다지 비싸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혜, 지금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수익이 안 나는데도 계속 혼자서 독학하려고, 그죠? 파헤치잖아요. 저는 그건 좀 어리석다고 봐요. 예, 지혜가 부족하다. 이 지혜라는 거는 어떨 때 만들어지느냐면은, 예? 이 지혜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의 어떤 조건이나 환경, 지금 현재 있는 이 조건, 그리고 지금 처해 있는 환경, 이 부분을 새롭게 다시 만들 줄 알아야 지혜가 생긴다는 겁니다. 그런 지혜는 더 큰 지혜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자신을 내려놓고, 그죠? 또 자기가 좀 안 되는 이런 부분들도 뭐 약간 넘어설 수 없는, 그죠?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 시드머니가 이렇게 있는 줄어들었잖아. 예를 들어서 1억을 했는데 뭐 5천만 원이 줄어들었다면 트레이딩 하이가 조금 그럴 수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 5천만 원이 2천만 원 됐다, 3천만 원 됐다 이렇게 되면은, 그랬을 때 그런 부분들도 좀 약간 좀 포기하고 마음을 좀 내려놓고 다독거리고, 그죠? 아, 내가 지금 뭐 1억이 있었는데 뭐 10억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스스로가 좀 다독거리면서 조금 내려놓고 뭔가 또 뭐 갑자기 뭘 이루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있잖아요. 내가 바로 저 머니킨한테 가가지고 막 10천만 원으로 막 한 달 만에 30억 만들어야지. 그런 마음들도 조금 내려놓을 때 여러분들께서 그 지혜라는 정답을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지혜를 찾기 위해서는 또 뭐가 필요하느냐면은, 여러분들이 물에 퐁당 빠졌어요. 물에 퐁당 빠지면은 가만히 있어도 뜨거든. 왜냐하면 우리 그 몸에 있는 위가 그 물고기의 어떤 불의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. 그게 이제 산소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이렇게 뜨게 돼 있어. 근데 물에 빠지면 막 발버둥 치면서 막 살려고 하잖아. 그건 뭐예요? 내공이 부족한 거죠. 그죠? 그러면 결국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주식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는 겁니까? 지혜도 필요하고 때로는 뭐도 필요하다? 내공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 무슨 저러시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, 주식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약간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저는, 그죠? 여러분들을 돈을 벌게 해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. 아시겠죠? 여러분들 그럽니다. 우씨, 그러면 네가 그래 잘하면은 네가 네 돈 가지고 네가 주식하면 되지. 내가 지금 그랬잖아요. 내 몸이 홀딱 젖어 있는데 <laughs> 내가 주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여러분들이, 내가 돈을 버는 이 모든 눈에 다 보이는 이 현상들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, 또 여러분들은 뭡니까? 제 방송을 들으면 또 제가 거기에서 또 수익 구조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서로 윈윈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
우리가 이제 특히나 이 주식시장에서, 이 주식시장이 얼마나 어둡습니까? 이거 뭐 잠깐 잘못하면은 코베가는 그런 곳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게 주식시장을 전쟁터에도 비유하고 또는 뭡니까? 정글에도 비유하지 않습니까? 이 정글 속에서 지금 정글 속에 있는 짐승들이 대빵이 누굽니까? 사자, 호랑이 이런 거 아닙니까? 그런 사자, 호랑이가 누굽니까? 돈 많고 힘 있는 외인, 기관 이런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 나약한 힘없는 그 개미로 있으면서 아무런 정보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, 제가 하한가 치기 이틀 전에 <clears throat> 이거 조심하라고 올려놨는데도 싫어요 눌리고, 그게 뭐야? 눈이 어두운 거야. 그러니까 빛을 줘도, 그죠? 이 험난한 길에서 그 빛을 이미 잃어버렸기 때문에 길을 못 찾는단 말이에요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이 주식시장의 험난한 길을 가는데 절대 빛을 잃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방황하고 쓰러지고 엎어지고, 그죠? 눈뜬 봉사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 길잡이가 누가 되느냐? 내가 여러분들이 그 험난한 그 어두운 길을 가는데 빛을, 등불을 켜줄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? 그 사람이 바로 여기에 있는 머니퀸이다, 이 말입니다. 요 사진이 제가 내가 이 이데일리온에 2013년도에 론칭했거든요. 벌써 내가 이데일리 10년을 지금 방송하고 있더라고. 있는데 그때 10년 전에 찍었던 사진, 10년 전에. 그러면 대표님, 그럼 10년 전에 요 사진인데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? 똑같아. 예, 예, 똑같다고. 예, 뭐 머리 스타일만 좀 다르지. 여러분들 이데일리 TV 제가 작년 7월 달부터 1시간씩 생방한 거 보면은 나와 있잖아요. 예, 요게 10년 전의 얼굴이에요. 이 사진을 이제 바꾸려고 하는데 막 그냥 그대로 막, 그죠? 이미지니까 그대로 지금 올려두고 있는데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께서 좀 힘드시더라도, 그죠? 왜냐? 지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시드머니가 있고, 그죠? 시드머니가 있고 맨날 주식하면서 하루에 그 손절하는, 하루에 한 번 손절하는 그 가격을 가지고 한번 들어보라 이거죠. 절대 뭡니까? 자기 쪼대로 하면 안 돼. 하루에 딱 한 종목 두 종목만 하는 거야. 그런데도 오늘 지금 한 종목은 24%, 상한가 종목은 10% 이상 먹었어. 크단 말이야. 커. 매일 그렇게 기본 10%야. 하루에 매일 10%씩 수익을 한번 내보세요. 여러분들 그냥 즐거워. 그냥. 아시겠죠? 그래서 망설이지 말고 오늘 저녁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니까 잘 참고하시고, 그죠? 절대 회비 안 비쌉니다. 예, 다른 데는 막 1년에 뭐 1,000만 원, 2천만 원 내라 이러죠. 아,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저 방송 딱 듣고 하루 들어보고 듣기 싫다. 바로 환불해 줍니다. 회사에서.
그러니까 그런 부분 절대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한번 가입해서 들어보고, 아 그래 나는 뭐 별거 아니네, 뭐 내 저 정도는 하겠다 하면 그냥 나가면 돼. 아시겠죠? 근데 여러분들께서 딱 제 방송을 듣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<laughs> 뭐가 되냐면 저의 매니아가 돼가지고 등을 떼밀어도 나갈 수가 없지요. <laughs> 자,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또 제가 종목들 엄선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편한 밤 되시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